국민의힘 당 의원들의 국회 선진화법 위반 사건 관련해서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기가 찰 노릇입니다. 기가 찰 노릇입니다. 어떻게 검찰들은 이럴 수가 있습니까? 대검 예규 1번에 보면 형종이 바뀔 경우에는 항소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징역형이 벌금형으로 바뀌면 항소해야 하는 겁니다. 징역 2년 구형했는데 벌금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항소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어제 법무부 장관에게 강력히 법사위에서 질의 과정을 통해서 온 국민에게 알렸습니다. 절대 항소 포기해서는 안 된다. 검찰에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항소를 포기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검찰은 확실하게 개혁의 대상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합니다. 대검 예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검 예규를 위반한 것에 대해서 철저히 감찰할 것을 촉구.